종구할게요. 애드온을 뭘 썼냐면은 그 근처 은신했을 때 16m 이내에 생존자가 보이는 애드온이랑 그 다음에 은신을 해제했을 때 1.5초 동안 빨라지는 일명 종프린트를 꼈습니다. 데바데 DLC 다 사면 모든 생존자 설명 가능합니다. 게임 잘하는 악몽님 살아살아. All-Seeing 너무 좋은 것 같다고. 그러니까 All-Seeing은 좋은데, 그러니까 종구의 딜레마는 항상 그거야. 찾아내는 수색 능력은 좋아요. 근데 발견을 해봤자예요. 발견해봤자 못 잡아, 못 잡아. 발견하면 뭐해. 톡구처럼 한방 이런 게 없어가지고 엄청 오래 걸리거든. 한 명 한 명 잡는데. 진짜 잘하는 사람한테 잘못 걸리면은 발전기 끝날 때까지 다 돌려요.
방금 영상 돈에 재현하시려고 종구 하시는구나 하하 물결표 역시 살구.
아니야, 아니야. 저 영상은 틀렸다는 걸 제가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 영상 틀렸어요. 고통의 제철소 맥밀란 맵이죠. 가자. 이 맵은 반반 가져가는 맵이에요. 생존자랑 살인마랑 반반. 개인적으로는 약간 더 뚜벅이 살인마한테는 불리해요. 이 맵 너무 커가지고.
너스는 베린일 때 teabagging 많이 당해요. 그래서 전 먼저 3환생 시키고 연습했어요.
망했다 이건. 이건 좀 진짜 힘들다. 이거 진짜 힘들다.
살인마가 고통받는 제철소.
이거 그냥 3퍽 시작이랑 똑같아요. 아예 루인이 1도 발휘를 못했어, 효과를. 얘인가 본데. 아, 나오지도 않아. 이제 일부러 안 나오는 건가? 루인 터트렸는데 안 나와. 와, 존나 많이 켰네. 두 명 다 여기 있었어. 설마 인성조 다, 아. 이거 잡았죠? 나이스. 좋았다 이거. 확. 그리고 심리전 좋았죠? 발전기 하나. 팔찌 맞고. 판자 바로 빼야 돼.
Backstep 들고 backstep도 좋았다. 이거 아우지, 아, 못 가겠지? 아우지 안 될 거야. 저쪽에다 위로 갈게. 위로. 2, 3, 4, 5. 바로 이거를 만졌네요. 아까 그 케이트 댄슨이겠죠? 돌리는 소리가 들렸는데? 착각이었나? 장작 소리였어? 한 대. 이쪽으로. 이쪽 없고. 왼쪽 견제. 발전기에 붙어있을 확률이 높음. 이거 뺐다. 그래도. 잠식 됐어요. 잠식 됐습니다. 이러면 아직 모른다. 이거 이득 진짜 많이 봤거든? 여기도 공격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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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Nice. 와, 즉시에 써줬네. 아, 여기서 게임 터졌다. 게임 터졌어, 게임 터졌어. 즉시일에서 게임 터졌어요. 여기서 게임 터졌습니다. 아, 즉시일 있네. 바로 내리겠죠. 그리고 인성존. 아, 진짜 이거 all kill 할 수 있었는데. 이거 그거 아니었으면 all kill이었어. 아, 진짜 아쉽다. 그래도 아직 포기하지 말자. 진짜 애들이 바보 같아가지고 한 방도 제거 안 하고 이럴 수도 있잖아. 아, 근데 즉시를 쓰다니.
띵, 동. 한 대 때리고 시작하는 거 좋다. 빡겜 좀 할게요. 직선으로 따라가. 직선으로. 프린트 있지만 나도 분노 쌓였어요. 잡고 빨리 박살 내고. 이거 토템 견제 안 했다. 이거 한 방 살아있거든? 1kill. 저기 한 명. 여기 있겠죠, 요거. 아니네, 왜 없지 여기? 박살. 애들 지금까지 논 거 같은데 왜 아무것도 안 했죠? 이거 돌아가고 있다 이거. 또 숨었어 애들. 또 숨었어. 이거 올킬각 볼 수 있어요. 토템만 잘 막으면. 같이 맞아라. 안되네. 박살 내고. 거기 토템 거기 상자 없다. 나이스. 이거 all kill 각이다. Enduring 써가지고 바로 막았죠. 이거 지금 팽민이 쫓기는 동안 애들이 놀았어요. 발전기 두 개 충분히 돌리는 각이었거든. 그리고 이것도 돌아간 거 보니까 여기 한 명 더 있네요. 걸고 저 끝에 한 명. 진작 발전기 돌아갔어야 되는데 너무 소극적으로 한다. 토템을 까는 것도 아니고. 박살 내고 여기도 하나 있죠. 근처 발전기부터. 아, 바로 살렸네.
빼요, 빼. 여기 가서 치료하고 있는 거 덮칩니다. 잡았죠? 얘 두 번째. 아직 발전기가 여유로워요. 이게 애들이 발전기에 거의 손을 안 댔다는 게 이렇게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내가 여유롭다는 말을 하는 거면은 얼마나 발전기를 안 돌렸는지 알 수 있죠. 그리고 티빙 아니에요. 티빙 아니에요. 살 내고 여기 있네요. 아, 이거라도 박살내 놓자. 여기 있는지 모르겠고, 이거 간단하게 그냥 캠핑하면 게임 끝입니다. 올킬입니다. 캠핑하면은 그냥 여기만 지키면서. 자, 이제 한 명 올 거고. 맞죠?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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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뭐. 됐어, 됐어. 자, 이거 돌리고 있을 거고. 뛰었네요. 나도 스프린트다. 잡고 띵동 은신해가지고. 자, 16m 이내에 있으면은 다 보여요. 저기 이렇게 안 돌리다니. 구석구석 찾아보자. 치료를 못해서 되게 구석구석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. 캐비넷에서 들어가도 다 보입니다. 다쳐서 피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. 움직이고 있으면 피를 찾으면 되고. 이런데 막 복잡한 구조물에 원래 많이 숨거든. 이런데 보고. 어딨지? 살렸다. 이런데 있는 것 같은데? 신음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닌가 보다. 아닌데 신음소리 나는데? 여기 있다. 한 대. 자, 쭉 갔죠. 두 대. 자, 1핑만 다시 찾아보자. 이거 내가 무조건 all kill 할 수 있어요. 내가 강종해가지고 개구멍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. 2층 한번 가볼까? 찾았다. <laughs> 이 묘자리를 찾아왔구나 니가. 어디서 지하실에서 숨고. 불굴! 불굴! 불굴이었어! 야이! 어떡하냐 이거. 또 잡아야 돼. 안 돼요. 아, 그냥 죽어라 좀. 이거 나 올시잉이라고 못 도망간다고.
야, 야, 야. 지금 종구라고 무시하냐? 뒤지고 싶냐?
못 도망간다고 이씨.
살살 죽여줄 테니까 딱 들어.
못 도망간다고, 못 도망간다고. 몇 번 말해 내가. 그리고 <laughs> 1응, 2응, 3응, 4응. 칼치 타이밍 없고요. 잡고 띵동 띵동 띵동. 저거 못 걸 수도 있거든요. 아, 여기도 걸면 되나? 야이! 그만해! 그만해 진짜. <laughs> 미쳤네. 몇 절이야 이거. 3절까지 하네. 고무고무! 함정. 함정역입니다. 내리신 분은 없습니다. 잡고. 종구가 리치가 엄청 기는 게 아니고 종구 리치는 똑같은데, 종구 리치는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제 그 종프린트를 이용해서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때리니까 길어 보이는 거예요.
야, 이걸 올킬하네. 한방 쓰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방도 쓸 필요가 없었고요. GG. 그러게 루인 칼퇴근이었는데 이걸 발전기를 안 돌려가지고 게임 터트리네. 그렇다고 토템을 깐 것도 아니고 토템도 깠겠지 몇 개. 근데 남아있는 거 봐서는 토템도 깠겠지. 그거 깠잖아요. 이게 아마 시작하자마자 토템 박살난 건데. 좋았다 좋았다. 발전기 제대로 안 돌려서 이렇게 났네요. 아, 1번 유튜브가 유하. 이래도 너스입니까? 상대가 종구인 걸 보고 방심해서 발전기를 안 돌려서 올킬을 당한 <laughs> 역전의 용사 종구입니다.
それは最強の殺人鬼無慈悲な捕食者の恐怖の化身。その名前は、火のブラッド虐殺ジョング。
그래요. 그 이름은 피해 블러드 학살 종구. 빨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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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강. 즉실이 하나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게임이 터질 뻔했죠.